버추얼, 가상의 아티스트 한유아가 유아, You 라는 활, 동명으로 본격적인 가수 활동을 시작한다. 11일 CJ ENM 측은 한유아가 활동명 유아, 유아로서 본격적 인 활동에 시동을 건다. 오는 12일 오후 6시 데뷔곡 I Like That를 발매하고 세상에 없던 매력적인 목소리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다. 유아의 신곡 I Like That, I Like That 은 리드미컬 한 신스 사운드의 댄스 음악으로 특히 지구에서의 일상, 이 즐겁고 하루하루가 새로운 A,I 소녀의 신비로운 감 성을 그려냈다. 유아는 음원 공개뿐만 아니라 세계적 댄스팀 원밀리언이 직접 참여한 뮤직비디오도 공식 SNS 채널과 스톤뮤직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 할 예정이다. 유아의 데뷔곡 I Like That은 스마일게이트와 CJ ENM이 협업해 제작했으며 세계적으로 케이팝의 위상을 떨친 크리에이티브 팀이 합류하며 곡의 완성도를 높였다. 특히 마마우의 너나잘해, 별이 빛나는 밤을 비롯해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, 도깨비 등 다수의 드라마 OST를 작곡한 박우상 프로 듀서가 참여해 기대를 더하고 있다. 한편 유아는 게임회 사 스마일게이트가 SM엔터테인먼트의 걸그룹 에스파의 인 공지능 아바타, 가상인간 빈센트 등을 제작한 자이 언트스텝과 함께 제작한 가상인간이며 지난 2월 YGK 플러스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맺어 화제를 모았다. 점.